반으로 접으면 듀얼 스크린 액정은 꺼지고요. 다시 피면 자동으로 켜집니다. 시연 영상 첫 번째는 동영상을 보면서 인터넷 검색을 하는 기능입니다. 듀얼 스크린에는 유튜브를 실행을 하고요.
And we are awaiting your arrival, of the world.
이쪽에서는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Well, you'll have to get it done inside ten tons of steel in the Elimination Chamber this Sunday on pay-per-view. He might taste it, J R, but that's as close as he's gonna get. Here tonight, Chase. Well, Rick, you weren't embarrassed when he beat you last week, were you? Let me tell you, if I'd been in there all alone, no
지도를 보면서 카톡으로 메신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금융거래를 하면서 메모를 하거나 보안카드를 보는 그런 멀티태스킹을 함께 할 수도 있고요. 두 군데 쇼핑 사이트를 한 번에 보면서 가격 비교를 하거나 제품 내용을 비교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시작하자마자 미리 주문도 많았지만 두 세트씩 가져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홈쇼핑을 보면서 가격 비교를 해볼 수도 있고요.
자동 주문제나 일 번 선택하시면 삼만짜리를 세 개를 드리는 게 한 세트인데 이걸 갖다가 고객님들께서 몇 세트
만날 때마다 키스하는 편이시네.
아, 진짜.
드라마를 보면서 동시에 메신저도 가능하고요.
김경학 선수가 복귀한다면 조금의 여유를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렇습니다.
네.
주요 장면 보기,
오지환 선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이번 또 시리즈
해야죠.
며칠씩 이제 원정을 오시는 팬들도 계시니까요.
지나간 거를 바로 볼 수도 있고요.
어, 그렇죠.
예, 될지요.
포지션별 영상, 이게 가장 특출난 기능이죠.
오지환, 홍성진 양팀의 유격수입니다.
여러 카메라 각도에 방송에서 볼 수 없는 화면들을 한꺼번에 다 볼 수가 있고요.
던진 초구는 스트라이크.
이 중에 골라서 홈에서
이 구 낮게.
올 시즌 윌슨 선수가 어, 에서 커브를 두 개 던졌는데
보기, 외야에서 보기,
네.
본인이 카운트에서 커브를 두 개 던졌는데
삼 루에서 보기,
네.
일 루에서 보기.
또 본인이 불리한 생각을 한 다음에 아, 오히려 좀 장착을 해야 되겠다.
방금 던진 공을 누르면
그래서 커브하고 체인지업을 올해부터는 이제 비율을 좀 높였죠.
투수가 어떤 공을 던졌는지 그래픽으로 보여줍니다.
네. 자, 이제 그런 변화들이 아주 좋은 또 결과들을 만들어냈었는데요.
타구장 경기도 동시 시청이
어, 지난 한 주, 지난 그러니까 그 전주에 팔 분 삼 리
가능하고요.
힘을 만들기 위한 동작인데 중요한 건 언제예요.
전체 화면을 누르면 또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아, 언제?
언제 회전을 하느냐 이거죠.
볼 수도 있습니다.
예.
얘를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양쪽으로
그게 결국 타이밍입니다.
풀카운트.
놓고 볼 수도 있죠.
옆구석 찍듯이 때렸습니다. 타구는 벗어납니다.
또 회전을 하면 양쪽으로
손아섭 선수가 이야기했던 부분은 준비 자세에서 공을 치러 나가는 동작에 시간의 여유가 있어야 돼요.
화면을 이렇게 동시에 볼 수도 있습니다.
최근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 나오는 스윙을 좀 하기 때문에
역시 얘도 화면 이렇게
네.
끌리는 타구들이 많단 말이에요.
바꾸기가 가능하고요.
또 어, 속도는 그
이 상하 누르면 화면이 바뀌고
구정. 네. 홈에서는 강했던 호잉에 이 기대를 걸고 있는데요.
듀얼 스크린을 이렇게 꺼버릴 수도 있고요.
첫 타석은 땅볼 물러나면서 일 회 초와 일 회 말 양팀의 선발 투수들이 세 타자로 이닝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다시 누르면 듀얼 스크린이 켜집니다.
휘기는 했지만
투수, 타자를 누르면 현재 투수와 타자의 기록이 나옵니다.
일단은 안타로 주어졌어요.
제가 듀얼 스크린을 이용해서 가장 자주 활용하는 기능인데요. 블루투스 키보드와 마우스를 연결해서 블로그를 포스팅하는 것입니다. 키보드는 로지텍 크래프트 키보드인데요. 블루투스 페어링 한 거를 먼저 연결하겠습니다.
그러면 블루투스 입력 장치가 연결됐다고 나오죠. 그리고 마우스도 마찬가지로 로지텍 버티컬 마우스인데요. 블루투스 페어링 하면 입력 장치가 연결되어 있다고 나오죠. 블루투스 장치를 들어가서 보면 키보드와 마우스가 연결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마우스는 v 오십 ThinQ 본체에서만 움직이고 듀얼 스크린으로는 이동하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은 펌웨어나 뭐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로 좀 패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블로그를 실행하고요. 반대쪽엔 갤러리를 실행을 해서 사진 편집을 하겠습니다. 글쓰기를 눌러서 적당히 조정을 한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 이 사진을 첨부한 다음 일단은 비공개로 포스팅을 하겠습니다. 포스팅을 하면 이렇게 좀 더 편하게 듀얼 스크린을 이용해서 포스팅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한쪽에는 블로그를 열어놓고 다른 한쪽에는 인스타그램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텍스트를 그대로 복사를 하고 붙여 넣어서 글을 올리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좀 더 편하게 에스엔에스에 바이럴도 가능하고요. 방금 썼던 글을 다시 카카오스토리나 뭐 페이스북 같은데 똑같이 또 올릴 수가 있겠죠. 같은 방법으로 선택을 하고 복사를 한 다음에 올리기만 해주면 편하게 다른 에스엔에스에 보낼 수도 있습니다. 카메라에서도 듀얼 스크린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 사진을 찍으면 찍은 사진을 보면 좌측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dual view 기능으로 사진을 찍으면서 바로 좌측에서 확대해서 보거나 편집이 가능하고요. Triple preview라고 해서 후면 카메라에 있는 그 triple 카메라인 망원 카메라, 광각 카메라, 일반 카메라 이 세 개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 중 하나를 길게 누르면 그 좌측에 세 개의 카메라가 동시에 구도를 보여줍니다. 미리 이렇게 눌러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전면 카메라로 변경을 하면 좌측에 이렇게 하얗게 전체 액정이 변하면서 반사판 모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조명 컬러는 그 좌측 슬라이드를 조정해서 원하는 컬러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반사판의 색감도 조금씩 변하게 되죠.